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그가 먼저 손 내밀기 원했고, 그가 먼저 용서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웃음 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 된 사람인가? 오, 간교한 나의 입술이여, 오, 홍조란 나의 마음이여, 왜 나의 입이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마음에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르고 이렇게 흐느끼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또 예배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나를 가르쳐 주옵소서. 내 고집 부리지 말고 하나님 말씀이 가라 하면 가고 멈추라 하면 멈추는 그런 순종의 사람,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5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지만 그 중에 가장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문제 중에 하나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어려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의 대명사라 불리는 욥 같은 경우도 사탄이 욥을 시험하되 첫 번째는 자녀와 재산을 잃게 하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질병, 악성 피부병이었죠. 그거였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부인이 하나님 없다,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식으로 욥의 신앙을 흔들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믿음을 버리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사탄이 욥을 시험하여 넘어뜨리는데 실패한 것처럼 욥기 2장이 그렇게 맞춰지거든요. 욥이 끝까지 원망하지 않으니까. 하지만 3장부터 욥기 35장에 이르기까지 욥과 친구들의 논쟁 내용이 아주 지루하도록 길게 이어집니다. 결국 욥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사탄이 선택한 마지막 가장 강력한 방법이 뭐였냐면 사람과의 관계를 통한 고난이었어요. 욥을 위로하러 왔던 세 명의 친구들이잖아요. 그런데 도리어 욥을 정죄하고 공격하면서 욥의 감정과 믿음을 계속 흔들었던 겁니다. 친구들이 그러니, 믿었던 친구들이 그러니 욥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자, 마태복음 18장 15절 말씀 보시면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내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이 구절의 상반절을 NIV 영어 성경에 보니까 만약에 네 형제가 너에게 죄들을 범하거든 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신앙 공동체, 교회 공동체 하는 교인 중에 어떤 성도가 여러 가지 일로 여러분에게 피해를 주거나 여러분의 마음의 아픔과 어려움을 줬을 때를 말합니다. 또는 여러분이 어떤 성도의 죄를 우연히 알게 되었을 때에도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그 사람을 공개적으로 비난하거나 정죄하거나 수치를 주거나 또는 이 사람 저 사람에게 그 사람에 대한 나쁜 소문을 퍼뜨리는 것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결코 옳지 않은 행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분명 여러분이 억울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방식은 언제나 더 큰 부작용을 만들게 됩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더 악화시킬 가능성이 더 크고 두 사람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돌아올 수 없는 어떤 강을 건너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극단적인 방법은 언제나 후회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문제가 있을 때, 자, 어떻게 해요? 첫째로 1대1로 권면하라는 거예요. 우리 자녀가 잘못했을 때 공개적인 자리에서 체벌하거나 혼내는 것은 그 아이의 자존심까지 상처를 주는 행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1대1로 조심히 그리고 합리적으로 얘기하라는 거예요. 하지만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구부러진 마음과 고집이 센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둘째로 16절에 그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라는 말씀은 제3자의 객관적 동의와 판단을 더하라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 경우에는 17절에 보면 교회에 말하고 교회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자, 그래서 셋째로 교회의 판단과 치리를 구하라라는 겁니다. 마지막에 가야 되는 문제겠죠. 치리라는 것은 교회법의 징계에 해당합니다. 심하게는 출교까지 내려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18절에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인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는 말씀을 하시고 있죠. 이 말씀을 많은 성도들이 모든 문제를 푸는 만능키 정도로 이해하시고 19절에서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이라는 이 말씀과 연결해서 기도의 능력, 기도의 파워풀한 능력 이런 쪽으로 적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15절부터 17절까지는 내게 잘못한 사람에 대한 내용이고 18절부터 20절까지는 기도에 대한 내용을 말하는 게 아니라 15절부터 20절까지는 하나의 내용을, 오늘 본문은 하나의 내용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23절과 24절에서 이런 말씀 있죠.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하나님께서는 뭐가 더 중요한 것인지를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예물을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한 형제된 성도와 화목한 겁니다. 그것 또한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방법이라는 거죠. 자녀들이 아무리 큰 성공을 했어도 가정 안에서 형제 간에 자매 간에 다툼이 있을 때 어떤 부모가 좋아라 하겠습니까? 그렇다면 18절에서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셨는데, 여기서 핵심은 먼저 땅에서 매고 푸는 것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형제와 묶여있던 관계의 끈을 풀면, 용서하고 화목하면 하늘에 묶여있는 축복의 보따리가 풀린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제사보다 바로 그것을 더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문제는 하늘에 있는 게 아니에요. 땅에 있는 거예요. 땅에서 매듭이 풀려야 돼요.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내가 마음이 너무 넓어서 그를 용서하는 게 아니에요. 다만 우리는 이 말씀을 믿는 거예요. 결국 그것이 나를 위한 복이 될 겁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가 풀리는 길이 될 것입니다. 모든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문제 한계를 넘는 첫 번째 길이 될 것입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 내가 정말 풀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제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 믿는다 하지만 이 약속의 말씀도 믿고 결국 그것이 내가 땅에서 푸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또 순종하며, 하나님, 저는 힘이 없습니다. 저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어렵겠지만 해보겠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내게 힘과 담대함과 은혜를 더하여 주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문제는 하늘에 있는 게 아니라 땅에 있는 것입니다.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내가 마음이 너무 넓어서 그를 용서하는 게 아니에요. 다만 우리는 이 말씀을 믿는 겁니다. 결국 그것이 나를 위한 복이 될 것입니다. 내가 풀어내야 할 관계의 끈은 무엇입니까?